해물 들어간 짬뽕 좋아하세요? 고기 들어간 짬뽕 좋아하세요? 요즘 차돌도 많이 넣던데.
일단 해물.
짬뽕은 또 해물이에요?
네.
왜요?
짬뽕은 국물이 그 해물도 해물짬뽕 일반 해물짬뽕이 아니고 닭뼈를 육수를 사용한 해물짬뽕.
닭육수를 사용한 해물짬뽕.
해물짬뽕. 음식은 밸런스라고 생각하거든요. 제가 처음에 들어왔을 때는 돼지뼈를 썼어요. 돼지뼈를 칼로 툭 치면 가운데가 부러지거든요. 그럼 국물속 담궈놓고 이걸로 짬뽕을 볶았어요. 육수는 고기 육수고 해물. 이게 잘 맞았거든요. 근데 요즘은 오히려 이제 해물짬뽕 위주로 많이 가잖아요. 그 중간에 해물짬뽕 위주로 갈 때는 고기 육수를 많이 썼어요. 요즘은 고기 짬뽕으로 많이 가잖아요. 차돌 짬뽕부터 시작해서 우삼겹 짬뽕으로 많이 갔잖아요. 그러면 육수를 제 생각에는 고기 육수를 쓰면 안 돼요.
아, 오히려 해물 육수를 써야겠네요.
네네. 일단은 드시고 나서 속이 헤비하다고 그러잖아요. 요즘에 헤비하다는 맛을 중첩에 중첩을 시키면 안 되고 이거를 상쇄시킬 수 있는 건 해물이다. 그러면 이걸 써야 되는 거예요.
종류에 따라서 짬뽕은 다르게 쓰는 게 좋겠네요. 근데 그거 모르잖아요. 일반 사람들은 먹고 나서 알 수밖에 없는 거네요. 비주얼을 알 수 있는 방법 없죠.
그렇죠. 일단 드셔보시고 나중에 속이 불편하다 그러면 여기에 육수가 먹을까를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우리 한참 때는 민물새우를 쓰시는 분도 있었어요. 짬뽕에. 민물새우를 넣어서 이 맛을 상쇄시키는 분들이 있었어요. 그러면 맛이 훨씬 나아지죠. 이 육수가 농도가 진하니까. 이런 것도 있어요. 그러니까 우리가 메뉴를 처음에 만들 때 짬뽕을 드시고 땀이 나. 다른 집은 그런 게 없어. 이 집은 육수를 다른 거 쓰는 겁니다.
좋은 거예요? 땀이 났다는 건?
예. 육수에 다른 뼈를 이용해서 육수를 낸 겁니다. 그래서 요즘은 해물 육수가 힘드니까 닭육수에 해물짬뽕을 말씀드렸던 거고, 닭육수는 고기 짬뽕에도 맞아요. 이게 닭육수는 맑고 맛이 강하지 않아서 요즘에는 오리뼈를 쓰시는 분도 있어요.
닭육수. 더 좋아요, 그럼.
네, 이거는 땀이 나요.
오리가 더 좋은 거니까.
예, 오리뼈를 진하게 끓여서 짬뽕을 드시면 드시는 동안 땀이 나요.
짬뽕을 먹다가 땀이 난다.
예.
이거는 단순히 매워서가 아니라 좋은 국물이었을 수 있다.
네, 요즘은 오리를 쓰면 또 오리 특유의 향이 나니까 오리를 강하게는 쓰고 싶어. 향이 나. 그럼 여기다 뭔가를 넣어야겠죠? 황기를 이용한 오리 짬뽕이라서 이걸 또 트렌드로 만들어서 장사하시는 분들 계세요.
이름을 그렇게 달아요? 오리 넣었다고?
네네네네. 황기 육수 뭐 해갖고. 오리가 신선하고 좋은데 거기다 다른 거 넣어야 될 필요가 없잖아요. 너무 진하고 거부감이 가니까 황기 같은 걸 넣어서 몸도 좋게 하고 맛도 좋게 하고
한 번도 못 먹어봤네. 찾아봐야겠네.
그런 것도 있습니다. 고기 짬뽕을 만든다. 고기만 왕창 집어넣어서 만들면 맛있을 것 같다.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. 어쨌든 밸런스를 뭔가로 맞춰줘야 됩니다. 밸런스를.